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양중부교회 박종훈입니다. 예, 오늘 이렇게 아, 저희 몸을 방문해 주신 홀사모 홀로 사시는 사역자님의 아내님들과 또 함께 섬기시는 우리 스태프 아, 형제 자매님들 아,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 오늘 말씀 제가 볼 말씀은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 잘 아시는 비유의 말씀인데요. 제가 먼저 시간 관계상 빨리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감추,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사십오 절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예, 많은 분들이 참 인생의 찬스를 이렇게 맞이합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그 중요성을 알지 못해서 기회를 놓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때는 중요성을 알지만 결단이 참 부족해요. 그러다 보니까 기회를 날려볼 때가 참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 제가 읽었는데요. 어, 여기서 보게 되면 보화를 발견한 자와 값진 진주를 발견한 자가 어떤 행동들을 취했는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읽어봤습니다. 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자는요, 어, 사실 보잘것없는 어떤 노동자, 일꾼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보화를 발견했을 때 그는 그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이었던 것을 보게 되죠. 천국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도 더 귀한 이러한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요, 그 가치를 알아보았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할 줄 알았습니다. 오늘 방문하신 정말 홀로 사시는 사역자 형제님들의 자매님들께서는 먼저 주님 나라에 가신 우리 형제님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이 사역의 가치를 알아본 성도님이셨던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죠. 주의 궁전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지요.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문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 정말 앞서가신 우리 형제님들께서는요, 정말 일찍이 세상에 좋은 직장, 또 세상에 좋은 명망, 이런 재산들을 다 포기하고 하나님 나라의 사역성의 중요성을 알아보셨던 것을 알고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사역의 그 일들을 기쁨으로 감당하셨던 것을 이렇게 보게 되죠. 빌립보서 이 장 삼십 절 말씀에도요, 우리가 아는 대로 에바브로도가 나옵니다. 에바브로디도가 나옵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요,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주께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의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에바브로디도는 사도 바울을 섬기기 위해서 빌립보 교회에서 파송한 일꾼이었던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이 일꾼이 주님을 섬기다가 또 사도 바울을 섬기다가 그가 병들었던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을 돌보지 아니하고 그 사도 바울을 정말 힘을 다해서 섬겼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형제님들께서 먼저 주님 나라에 가신 우리 형제님들께서는요, 에바브로디도처럼 자신의 아픈 것을 성도님들이 알까 부담스러워서 그것조차도 스스로 감내하시면서 주님의 사역을 감당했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에 말씀 이런 말씀이 있죠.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큰 사랑이 없느니라. 가장 큰 사랑은요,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내어놓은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주님 나라에 가신 우리 형제님들께서는요, 불타는 사명으로 주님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자신의 젊음, 자신의 모든 야망, 또 자신의 생명까지도 기꺼이 내어놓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정말 앞선 형제님들의 섬김과 이 목숨의 희생으로 우리가 주님을 알게 되었고요. 또 교회가 든든하게 우리 성도님들이 또한 주님을 함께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됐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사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주님께서는 이렇게 행하는 자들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나의 친구라고 부르시는 것을 보게 되죠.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삼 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길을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어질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합니다.
천국의 가치를 알아본 성도님들은요, 천국의 보화를 얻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절제하고 헌신을 하십니다. 영화 창끝의 주인공인 짐 엘리엇이 한 말 중에 영원한 것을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것을 투자하는 자는 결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보게 되죠. 그리스도인에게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 본문의 말씀처럼 천국의 보화를 발견하고 또 그, 그 가치를 발견하고 그것을 위해 모든 것을 팔아 그 밭을 사는 그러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오늘 정말 천국의 가치를 발견하고 모든 것을 뒤로하고 우리를 위해서 헌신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신 앞선 형제님들과 또 자매님들을 여기 앉아 계신 자매님들을 보면서 정말 무한한 감동과 우리에게도 주어질 동일한 축복을 생각할 때 감사가 됩니다. 다시 한번 앞선 사역자 형제님들과 또 묵묵하게 지금까지 자리를 지켜주시는 우리 자매님들 이렇게 볼 때 정말 안양중부교회를 대표해서 깊은 감사와 우리 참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참 우리 자매님들 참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우리 먼저 돌아가신 정말 형제님들, 또 이 자리를 지키고 계시는 자매님들의 이런 섬김과 또 충성과 또 순종과 사랑과 이 헌신이 정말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정말 저희 모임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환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